오늘은 다카르로 쇼핑을 가기로 했습니다. 시골에서 일만 하다 보니 체력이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다카르에 가서 먹을 것 좀 사오려고 합니다. 아, 여기는 비가 왔구나. 아, 여기가 비가 왔어요. 지금 저기 주유소 밑에도 촉촉하고요. 여기는 세네갈 수도 다카르에서 약 1시간 정도 떨어진 ES라는 곳입니다. 치킨집이네요. 치킨집입니다. 야, 이게 메뉴구나. 졸로프 버거 fish 3000 세파. Local인데요. 아, 오늘의 메뉴 여기 보시면 menu du jour, 오늘의 메뉴란 뜻이고요. 밑에 마페라고 써놨습니다. Mafé viande. 마페는 세네갈 땅콩으로 만든 요리고요. 그 마페 속에 viande 고기가 조금 들어있다고 하네요. 저는 오늘 이것을 먹어보겠습니다. Allez, 말레 갈래. Go. 여기가 아늑하고 좋네. Salam alaikum. C'est bon. Salam alaikum. Ça va. 마페. 마페, 뭐야, 마페. 아. 지금 밥이 먼저 나왔어요. 밥하고 여기 citron. Citron이 먼저 나오고요. 마페가 나왔습니다. 오, 감자도 있네. Ça c'est quoi ça?
C'est du jaxatu, c'est aubergine.
Aubergine. 아, 이게 세네갈 가지입니다. 가지도 있고 감자도 있고
Potato.
고기, 소고기도 있고요. 오, 푸짐해요. 밑에 베이스로 있는 것이 땅콩 기름입니다. 땅콩 기름에다가 고기, 감자, 가지, 고추도 있네요. 여기에 세네갈 전통 요리 중에 한 개인 마페입니다.
Yeah.
Bon appétit.
Appétit sound.
야, 이게 말렉처럼 이렇게 밥에 살살 묻혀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Good. It's good.
Good.
Very good.
Comment?
Very good.
Ça délicieux?
Delicious.
Délicieux?
It's very delicious.
아, 우리 말렉 잘 먹는다. C'est bon. <laughs> 저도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여기는 도시라서 아주 비쌉니다. 방금 마페가 2500 세파. 하나가 5,000원이네요. 우리 돈으로 5,000원. 와, 도시라서 그런지 음식값이 비싸요. 이거는 물값입니다. 여기 물값을 하나씩, 물을 하나 시켰는데 물값이 1,000세파. 와. 여러분, 여기 또 아따야를 한잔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아따야. 향이 좋아요. 아, 여기 띠에스는 세네갈 남쪽 지역이라서 지금 비가 왔어요. 우리 북쪽에 맹겐보이하고 음보로비란에도 비가 많이 왔으면 좋은데 거기는 아직까지도 비가 내리지 않고 이곳 띠에스만 현재 지금 비가 온 것 같습니다.
하수시설이 전혀 안 돼 있어. 차들이 난리 났습니다. 비가 뭐 5mm도 안 왔는데 지금 도로가 다 잠겼어요. 완전히 뭐 아이들 수영장이 되어버렸네요. 야, 비가 정말 조금 왔는데. 덤블링 한번 해줘라, 야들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C'est bon, c'est bon. 알레. 여기는 다카르에 있는 중국 숍입니다. 중국 가게인데요. 거의 창고형 매장 같아요. 지금 여기 박스떼기로 물건들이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물건을 많이 실어다 나르고 있고요. Ça va, ça va. 아, 이거 뭐야? 소면, 소면. 아, 이건 작은 거고. 아, 이렇게 noodle로 파네요. 아니, 이거 왜 백종원 아저씨가 여기 있어? 백종원이 아닌가? <laughs> 와, 백종원 너무 닮았어요.
보시죠, 나중에 가서.
예. 야, 이거는 뭐야? 많이 보던 건데요. Rice paper. 그렇지. Rice paper예요. Rice paper. 1200 세파. 2400원? 와, 역시 중국집에 다양한 게 많군요. 이거는 뭐, 와, 이거는 엄청 큰데요? 이게 뭐야? 이게 라면인가 봐요. <laughs> 이거는 스파게티. 빠르게 익힌진다 이 말인가? 인스턴트 파스타. 중국 고추도 파는데요. 매운 고추. 한약재, 중국 백지도 팔고, 옆에는, 와, 옆에는 sesame 깨네요, 깨. 흑깨도 팔고, 여기, 오, 대추도 파네? 대추. 아, 여기 소스를 많이 팔아요. 역시, 와, 중국 소스 다양합니다. 아주 다양해, 소스가. 이야, 이게 뭐야? 아, 여러분, 이게 두리안이에요, 두리안. 이 안에 설마 두리안은 없을 거고, 예. 가격은 2,500세파, 약 5,000원인데, 아마 두리안 맛이 나는 젤리 종류가 아닐까? 이 뭐야, 호두 아니야, 호두. 야, 호두. 호두 이런 것도 파네요? 저는 또 호두가 통째로 있네.
기진.
아, 이게 구아바 맛이 나는 모양인데? 이거는 아마 구아바 맛이 나는 과자 같아요. 이야, 이 생강이 엄청 굵네. 와, 엄청 굵어, 생강이. 옥수수도 팔고, 이 생강이 한 개가 이렇게 커. 이거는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야채. Chinese cabbage. 오, 여기 청경채? 청경채도 있네. 여기 오니까 돼지고기가 많네요. 야, 역시 중국 가게에 오니까 돼지고기가 엄청 많네요. 세네갈 가게에는 전혀 팔지 않는 돼지고기를 역시 중국 가게에서 마음껏 봅니다. 아, 이게, 야, 이렇게 길구나. 이거는 꼬투리채 먹는 콩입니다. 와. 아, 여기 두부도 팔아요. 두부. 두부입니다, 두부. 아, 여기 닭발 아니야, 닭발. 에, 닭발. 안녕. 야, 중국 가게 앞에 있으니까 이런 닭다리 하나 뜯고 있구나. 정신이 없네, 먹는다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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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보지도 않는다, 보지도 않아. 먹는다고.
야, 얼굴 한번 보자. 응? 어, 그래. 방금 중국집에서 중국 가게에서 물건을 샀는데, 야, 영수증이 중국어로 나와요. 중국어로. 하하하. 놀라운 성장입니다. 지상한 지 3일 만에 이렇게 컸어요. 약 10cm는 더 커 보입니다. 이야, 대단한데요. 거의 한국의 한 4배 정도 빨라요. 초기 물 관리를 잘하여 아주 보기 좋습니다. 저기 보면 약간 듬성듬성하게 난 것 있죠. 저것은 이슬이 15번입니다. 처음부터 발화율이 낮아요. 그 이유는 우리가 수확을 너무 빨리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종자로서 기능을 하기 전 황숙기 때 수확을 했기 때문에 발화율이 떨어집니다. 아, 이건 뭐죠? 저기 차광망 위로 벌써 벼 잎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슬이 7번인데요. 생장 속도가 제일 빠릅니다. 불과 3일 만에 이렇게 크다니.